제곱.
어떤 수를 제곱해서 a가 되는 수, 그 a를 x를 aa 음.
x를 a의 제곱근.
이라고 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고 쓴다.
그쵸?
그러면 사의 제곱근은 뭐야?
사의 제곱근은 이, 아니
x제곱이 사가 되는 거니까
이, 아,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 또는 마이너스 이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루트 사는 어떻게 돼? 양의 제곱근 따라 양의 제곱근
양의 제곱근.
마이너스 루트 사.
음의 제곱근.
그럼 영의 제곱근은 뭐야?
영의 제곱근이요? 하나만 있죠. 영.
영 하나밖에 없지.
네.
마이너스 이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근은 없어요.
어. 사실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가 되는 거야. 근데 i는 안 배웠으니까 아직.
이거는 허수
그렇지.
찍었는데 맞았죠.
양수의 제곱근은
양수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두 개지. 음.
두 개가 될 수 있죠.
그다음 보기 일 번 문제 풀어.
보기 일 번. 다음 중 옳은 것은 제곱해서 구가 되는 수를 기호로 나타내면은 루트 구이다.
땡. 뿔마 루트 구죠.
땡이죠. 뿔마 루트 구죠. 그 다음에 구의 제곱근은 삼이다. 이것도 땡이죠.
땡이죠. 뿔마 삼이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뭐냐, 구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삼이다.
아니죠.
아니죠.
뿔마죠.
제곱근 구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다. 아니죠.
그렇지. 그냥 삼이죠.
네, 그쵸. 그냥 삼이. 아니, 아니 맞아요, 맞아요. 제곱근 구이기 때문에 삼은 구의 제곱근이다. 맞습니다.
양의라는 말이 없잖아. 양의 제곱근. 구의 제곱근은 두 개 있는데 삼, 삼이라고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 알았어? 그래서 삼은 구에 따라 양의 제곱근.
어, 삼은 구의 양의 제곱근.
어. 그냥 제곱근 하면 틀린다는 얘기야.
음, 그럼 답이 오 번인데요?
Yes.
이, 이건데요?
Yes. 삼은 구의 제곱근이다. 틀렸다는 거. 옳지 않은 것은.
옳은 것인데?
어. 아니, 맞구나.
사, 삼, 삼이 구의 제곱근 될 수 있죠.
어, 맞지. 오 번. 그 다음.
루트 A 제곱의 계산.
루트 A 제곱은 절대값 A니까 그냥 A가 나오지.
네.
언제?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마이너스 A가 나오지.
네.
언제?
A가 음수일 때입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어, 어떻게든 무조건 양수가 되려고.
음. 그러면 이 빼기 루트 오의 제곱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루
절대값 이 빼기 루트 오니까
절대값 이 루트 오가 이보다 크니까 네.
큰 거 빼기 작은 거가 되겠지.
루트 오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죠.
음. 그다음 세제곱근도 있지.
네.
어떤 수를 세제곱해서 A가 되는 수.
세제곱근 했을 때 A가 되는 수.
X는 세제곱근 A. 이렇게 나오는 거야.
세제곱근의 A.
허근 두 개는 나중에 배운다. 알았어?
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지.
네, 그렇죠.
백이십오는 어떻게 돼? 오가 되는 거지.
백이십오.
그러니까 세거듭제곱근 A. 이건 마이너스는 바깥으로 빼, 빼, 삐쳐나올 수도 있는 거야.
음흠.
그 다음에 루트 A 곱하기 에이비가 양수일 때는 왕뚜껑 씌울 수 있어 없어?
왕뚜껑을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있어도 왕뚜껑 씌워지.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마이너스 되는 경우가 하나 있는데 그건 나중에 배운다.
네.
복소수 나올 때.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되는 거야.
으흠.
나중에 나와. 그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되는 경우도 있어. 그건 또 나중에 나와. 자, 그 다음 오 다시 일 번이 되겠지.
오 다시 오 번.
자, 앞에 뭐 있나 보자. 앞에.
앞에요?
별거 없나?
앞에 뭐 이런 거 있어요.
어, 유리화는 해야지.
유리화.
루트 삼분의 이는
루트 삼분의 이는 삼분의 이 루트 삼.
어떻게 알았어? 잘하네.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은
어, 루트,
루트 삼 빼기 루트 이를 곱해야겠지.
네.
그래서 어, 삼 빼기는 필요 없고 루트 삼 빼기 루트 이 나와 안 나와? 그러니까 일반화 해봐.
나옵니다. 근데 선생님, 요, 요거는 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합차 공식이니까.
그럼, 근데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지. 루트 삼이 먼저 있는 거지. 이거 바꿔서 써도 상관없는 거냐. 정신 차리세요, 고객님.
아니, 그러니까 얘, 얘, 얘가 일반 루트 삼이잖아요. 더하기 루트 삼. 루트 삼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응? 이 공식을 몰라? A 플러스 합차 공식을 알아 몰라?
알죠?
근데
아, 아, 합차 공식으로. 음흠.
고객님 정신 안 차리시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강퇴시킵니다. 그 다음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곱해. 이제 얼마에?
네. 그러면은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몇 분의 A 빼기 B분의
A 빼기 B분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나와요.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넘겨.
넘기면은 아까 전에 뺐던 오 다시 오 번 페이지 나옵니다.
자, 오 다시 오 번이 되겠죠, 고객님.
네.
문제 읽어주세요.
어, 시, 루트 십이 더하기 루트 이십칠 더 마이너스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이지.
네.
삼 루트 삼이지.
삼 루트 삼.
백팔은?
백팔은 어, 육 루트 삼.
그래서 이걸 하는 거지. 그러면은 루트 삼이 몇 개 있어? 두 개, 세 개, 다섯 개에다가 마이너스 한 개 있지.
마이너스 루트 삼이 나오겠네요.
루 삼, 루 이.
양변에 루 삼 루마이 곱해주면은 루 삼 루마이 그러면 그 분모는 오가 나오겠, 아니, 그 분모는
루 삼, 일이니까 필요 없지. 마삼 플러스 루 육이 되겠지.
네. 자, 요런 형식의 문제는
루트가 세 개나 무섭게, 무섭게 생겼네? 이렇게 되겠지.
아, 살벌하게 생겼네요.
그럼 얘 유리화하면 어떻게 되겠어?
루트, 루트 이를 루트 이 더하기 플러스 일을 해주면 되고, 그 다음 네,
플러스 일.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어? 그러면 플러스 일로 되겠지.
플러스 일. 어, 그럼
그럼 이거 전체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그렇네요. 어, 무한 방법이었네? 쉬웠네?
그럼 일분의 일은 일이 되겠지.
답 일 나오네요.
아니, 그게 아니라 마지막에 그 유리화를 할 때, 네, 그게 루, 루트,
아, 여기 플러스 일이지. 응? 뭐가 지금 꼬였나? 다시.
네, 꼬인 것 같아요. 약간 꼬인 것 같아요. 예, 요- 여기서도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처음, 굳이 처음까지 돌아갈 필요는 없고. 네, 여기까지부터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마이너스 일, 그럼 요건 플러스 이죠? 아, 플러스 일, 플러스 일. 그러면은 요거는 루트 이, 네, 마이너스 루트 일 더하기 루트,
이거 일 맞잖아. 그러니까 다시 처음부터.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음, 여기 플러스 일이 되겠지.
네.
여기 전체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얘네를 곱해줬을 때가
일분의 일이 되지.
맞는데? <laughs> 맞는데? 어, 깔 데가 없는데?
문제를 잘못 쓴 것 같은데, 다시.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아니요, 저 문제도 제대로 썼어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 되겠지.
네.
아, 여기서 나오는구나, 바로.
아, 그냥, 그냥 간단하게 해주면 되네요.
그 다음에 삼 번이 되겠지. 루트가 두 개 있네, 분모에. 두 개나?
그러나 쉽게 풀 수 있죠.
뭐 어떻게 할래? 루 삼에
어, 네, 루삼의 루마이 일까지 해주면 되겠네요. 마 일 해주고 삼, 이,
삼 빼기 이거 제곱이니까 삼 빼기 이 루트 이가 되겠지.
네,
루 삼 루트 플러스 일이 되겠지.
그렇겠네요.
이 루트 이가 되겠지.
이 루트 이에 그럼 또 이 루트 이를 또 루트 이를 해주면 사가 나오게 되고, 마지막은 결국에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이까지 해주면은.